깜빡하고 있다가 예, 오늘 한 두 발만 앞으로 오시겠어요? 그리고 살짝.
아니, 너무 앞으로 갔는데.
근데 너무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밀기 시작했다.
아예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여러모로 준비를 많이 했고 또 이번 콘서트는 조금 더 이런 한 가지의 컨셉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와 진짜
너무 좋았어요. 초점을 맞춰야지. 좋았어요.
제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제가 골반을 쓸 거라고 생각은 못했고 일단 네,
깜짝 놀랐어요. 손사이 최고.
근데 이거를 진짜 최대한 얘기를 안 하려고 이렇게 꾹 참고 있어가지고 뭔가 그리고 모든 <laughs> 생각보다 잘하시던 감사합니다.
충격. 안무. 손사이.
생각보다 열심히 했고 그리고 또 준비한 만큼 근데 다른 큰 불편함은 없으셨죠? 그래도 이게 공연장 자체 조금 더 편성도 줄이기도 했고 조금 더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있는 동안 조금 편하셨길 바라고 또 아직 얘기 중에는 있지만 또 해가 지나가기 전에 한번 또 조금 더 빅밴드 형식의 그런 공연을 저는 하고 싶었어가지고 또 그런 것도 조금 그러니까 다 한 공연에 모든 걸 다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좀 뭔가 컨셉을 잘 짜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네, 아유 진짜 와주셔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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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립니다.
네, 좋았어요.
네.
최고였어요. 최고.
네, 아유 그리고 또 무슨 뭔 일이 있을까요?
아니, 댄스하느라고 살 빠지신 것 같아요.
네?
댄스하느라고 살 빠지신 것 같아요.
근데 춤추는 게 되게 참 운동이 많이 되더라고요.
계속하세요.
깜짝 놀랐어요. 근데
손 댄서.
저는 가장 두려웠던 게 그냥 오늘 노래를 하는 그거 말고, 노래하고 막 춤추는 거 막 그거 걱정보다 이 이후가 걱정이 되거든요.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싶기도 하고.
코니카에서 안무 전하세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절대 안 됩니다.
다음엔 피땀 눈물.
그것도 깜짝 놀랐어요. 맨 처음에 피땀 눈물 딱 그렇게 적혀 있었어요. 지금 이거 상의를 좀 하고 얘기를 하자 이러면서 얘기를 했는데, 그래도 좀 여름인 만큼 좀 시원하게 좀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았어서.
아니, 내가 그때 옷하고 계셨는데 남편분이 아까 태진이 공연 처음이라고 하신 분, 그분이 저기 와이프는 태진이 팬이고 그분은 이제 처음 오셨대요.
네. 네네. 네. 아, 그 남성분 아예 처음 오신 분.
네, 근데 그분이 너무 태진님 끝나고 진짜 잘한다고.
아, 그래요? 아, 뭐 공개적으로 얘기하고 갔어요, 저기?
아니, 우리들한테 진짜 잘한다고.
<laughs> 아, 네.
대박이라고.
여러분, 손샤인. 그래서, 저도 그냥 한 번씩 계속 이렇게 올리도록 해야 되는데, 써주시는 글만 읽어도 이게 엄청나더라고요. 그리고 어떻게 되고 있는지 딱 이게 느껴지니까 재밌고.
음, 아,
또 현수 형 공연 잘 끝났죠? 아직 연락은 못 했는데, 거기서 뭐 오는 데는 별로 안 힘드셨어요?
네. 네. 공연도 좋았어요.
그래서 하루에 다 있는 게 또 어찌 보면 좋은 면도 있어요.
좋아요, 좋아요.
그리고, 예, 그리고 응모는 하셨나요? 저희
네.
이게 다음 주 수요일인가요?
많이 뽑아주세요.
네.
숫자 좀 늘려주세요.
한번 노력을 하겠습니다. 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되는 걸로. 또, 저도 첫 팬사인회라 그게 사실 이번에 어떤 이벤트나 뭐 이런저런 굿즈나 뭐 이렇게 만들려고 했었는데 좀 그런 면으로 다른 어떤 뭔가를 만들어야 되겠다.
아쉬워요.
그래서 저희끼리 그냥 한 거거든요. 그리고 대상은 사실 손샤인만으로 할까도 했다가 이번 공연과 조금 연관이 지어서 그 포스터에다가 이제 사인을 해드리는 그런 걸로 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, 100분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어,
뭐 응모가 지금 몇 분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다 되시길 바라면서, 아니 안 된다 한들 더 좋은 게 나중에 이제 또 앨범 쇼케이스 막 이런 게 더 좋잖아요. 그런 날들을 바라면서. 네.
마무리할게요.
네.
네.
언제나, 네, 항상 감사드리고요.
봐야지. 씻고 잠도 자고 밥도 먹고.
마지막으로 정말, 네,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조만간 이제 또 포디파로 일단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이것저것 또 올라오겠죠? 일들이 생기겠죠?
교통방송 라디오 들으세요.
아, 네, 맞아요. 저 내일부터 일주일 동안, 그 얘기해도 되나? 얘기해도 되죠. 어차피
다 아는데?
다 아는데.
다 알아요. 다 알아요.
다 알아요?
네.
근데 2주 된 거 아세요? 내가 봐. 아니요, 근데
아는 척, 아는 척.
오, 알아요.
아,
아, 네, 네.
2주 맞. 어우, 깜짝아.
알고 있었어요. 걱정.
그 매너네요. 그것도 네, 샘 오취리 형님이 어디 휴가 가나? 이래서 일주일 동안 대리 DJ를 맡았어요, 대타로. 근데 그 다음 주에는 그렉 형님이 이제 휴가를 가야 돼서 그래서 연달아서 할 텐데, 네, 아니요, 뭐 들으신다기보다 그런 일도 있다.
기회다.
네, 여러모로 준비하고 있으니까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른 모습으로 좋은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지금 밖에 비 오죠? 안 와요?
잘생겼다.
멋있어요.
잘생겼다. 잘생겼다.